마포구는 당초 경의선 숲길에 역대 대통령 흉상을 건립할 예정이었습니다. 일명 화합의 거리를 조성해 정치적 이념적 갈등을 해소하겠다는 생각이었는데요.
하지만 예산 확보부터 사업 시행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까지 해당 사업과 관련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마포구의 계획은 팔억 원을 들여 경의선 숲길에 서거한 역대 대통령 아홉 명의 흉상을 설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명 화합의 거리 조성, 정치적 이념적 갈등을 넘어 화합을 상징하는 문화 공간을 만들겠다는 복안이었습니다. 여기엔 마포구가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과 김대중 도서관, 최규하 대통령의 가옥 등 역대 대통령들의 기념시설을 보유했다는 것도 근거로 작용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어, 갈등과 반목이 있어서 화합으로 가는 이런 시대적인 열망에 문화사업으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사업 시행 첫발부터 논란이 발생했습니다. 마포구는 올해 추경안에 화합의 거리 조성사업 용역비를 포함시켰는데 야당 구의원들이 해당 사업비로 인해 재난예비비가 감액됐다고 주장한 것, 즉 홍수나 폭염, 각종 전염병에 대비하는 재난예비비를 감액하면서까지 대통령 흉상 건립 용역비를 책정했다는 것입니다.
백육억 정도가 재난재해비가 돼야 되는데 지금 구십육억 정도밖에 재난재해비가 없어요. 그러면 십억 정도가 개입이 생기는 거죠. 삭감되었다고 저희들은 보는 거죠. 어? 늘어날 게 못 늘어났기 때문에.
마포구는 반박했습니다. 오히려 추경을 통해 재난예비비 사십이억 원을 추가 편성해 총 구십육억 원을 확보했다는 것, 결과적으로 재난예비비는 증액됐다는 주장입니다.
의회에서 이제 조정되는 과정에 결과론적으로 나온 것이지 저희가 그 재난재해 예비비를 줄여서 사업비로 편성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가운데 사업 시행 자체에 대한 부정적 시각도 나왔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과 노태우 전 대통령 등 대통령 예우를 박탈당한 전직 대통령들의 흉상을 제작하면 사회적 갈등만 야기한다는 것, 화합의 거리가 아닌 분란의 거리가 될 소지가 있다는 겁니다.
나중에 분란의 거리가 될 거예요. 전두환, 노태우 씨 같은 경우도 그 흉상 세워놓으면 지나가던 사람들이 살인마라고 이러면서 침뱉지 않겠냐고. 그러면 일부에서는 아, 왜 그러냐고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는.
여기에 언론과 오일팔 민주화 운동사업회, 지역 정치인들의 반대 목소리가 터져나오자 마포구의 고민은 깊어졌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협입니다.